저는 정한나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세 아이의 엄마입니다. 태국에 있는 어머님들에게 어, 재봉틀을 선물하기 위해서 자전거를 탑니다. 아, 자전거는 그냥 초등학교 때 이렇게 많이 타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타본 적은 없- 없습니다. 어머님들을 후원을 하게 되었다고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저는 사실 아, 올해는 저도 타고 싶다. 그러게요. 저도 처음에는 왜 여름에 타야 되나, <laughs> 좀 시원한 가을이나 봄에 탔으면 좋을, 좋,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힘들 때 타야지 어, 그분들의 어려움을 조금, 아주 조금이라도 이제 같이 공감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제가 체력적으로 일단 체력이 안 좋을 때 애들이 제 말을 안 들어주면 그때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도 엄마로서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일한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고, 그래서 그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습니다. 올해 여름 태국 어머님들을 위해서 자전거를 타는데 많이 기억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